경찰 조사 받을 때 마치 유치원 선생님이 유치원 학생들에게 설명하듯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내가 현실적으로 변호사를 선임을 해가지고 경찰 조사를 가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변호사의 조력을 받지 못하고 가십니다. 그런 경우에 내가 분명히 있는 그대로 다 얘기를 했고 내가 실제 억울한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하고 왔음에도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내가 원치 않는 결과가 나오는 경우 정말 많아요. 특히나 경찰의 결과지를 받아보니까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써놓은 거예요. 내가 분명히 설명했고 내가 분명히 증거 자료도 냈어요. 그런데 이거를 정말 본 건지도 모르겠고 엉뚱한 수사를 해놓고 엉뚱한 수사 결과를 가져오면서 자 끝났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런 말씀 정말 죄송하지만요, 경찰 조사 받을 때 마치 유치원 선생님이 유치원 학생들에게 설명하듯 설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먼저 경찰이요, 편차가 큽니다. 편차가 크다라는 게요, 경찰에 들어오자마자 계속해서 수사만 해온 경찰관분들 물론 계십니다. 수사 너무나 잘하시겠죠. 그런데요, 경찰이라는 게 부서가 많잖아요. 수사팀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치안을 담당하는 것도 있고요, 집회 시위를 담당하는 것도 있고요, 벌과금을 담당하는 것도 있고요, 교통을 담당하는 것도 있습니다. 경찰이라는 한 조직 내에서 부서 이동을 계속 해 나가기 때문에 이 사람이 계급이 높아도 아무리 경찰 경력이 오래됐어도요, 수사라는 건 얼마 안 해본 사람일 수 있다는 거예요. 다른 곳에 계속 있다가 이제 막 수사를 시작했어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계급이 높아도 경력이 많아도 수사에 대해서는 전혀 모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아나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수사를 안 해본 사람이다, 수사에 대해서 잘 모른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셔가지고요, 최대한 친절하게 모든 것을 계속해서 설명해 주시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사건 처리 경험에 대한 편차도 커요. 무슨 말씀이냐? 성범죄 사건만 많이 해본 경찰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경찰들은 준강간 사건이 터졌다? 그럼 내가 뭘 먼저 확인해야 되는지 CCTV 확인해야지, 그런 다음에 둘 간에 주고받을 카톡 내용 있는 거 확인해야지, 만약에 지웠다라고 한다면 곧바로 포렌식해서 받아야지, 뭘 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성범죄 사건을 안 해본 사람이 준강간 사건, 성범죄 사건 수사한다? 뭘 해야 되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또 강력 사건만 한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재산범죄만 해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찰관이 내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건을 얼마나 많이 해봤는지 우리는 모르잖아요. 재산범죄를 안 해본 경찰관들은요, 사실 재산범죄에 있어서 절도 외의 것들은 거의 다 할 줄 모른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마음이 편할 정도로 재산범죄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분들도 있으시고, 또 그런 분들이 강력사건에 있어서 정말 이해도가 엄청 높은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요, 내 앞에 있는 수사관이 수사 경험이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 내가 엮여있는 이 사건에 대한 이해도가 얼마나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요, 내가 경찰관한테 사건을 설명할 때는 최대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하나 더, 우리는요 사건의 관계인이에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요, 내 지인으로부터 사기를 당했어요. 투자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지인을 알게 된 거는 20년 전이에요. 20년 전부터 이 사람이 좀 약간 스스로 과시하거나 나한테 거짓말한 것들도 많이 있었어요. 수없이 많은 과정들이 있었고요. 수없이 많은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런데 투자 사기도 이 사람이 나한테 혼자 친 게 아니고요. 여러 명의 사건 관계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나는 오랫동안 겪어왔고 나는 그 사건의 당사자니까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경찰은 어떨까요? 나도 처음 봤고 이 피고소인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황이에요. 이 둘 간의 관계도 모르고 이 둘을 둘러싸고 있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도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가자마자 앉아가지고 자, 설명 쭉 합니다. 그런데 경찰관은 그걸 듣고만 있을까요? 아니에요. 뭐 해야 될까요? 쳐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빨리 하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경찰관은 치면서 정리하면서 듣기 때문에 내가 말을 계속해서 두서없이 하면요, 경찰관 입장에서는요, 치면서 듣기 때문에 또 처음 듣는 얘기이기 때문에 놓치는 부분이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사건, 첫 번째, 여러 명의 사건 관계인이 등장하는 사건, 두 번째, 용어 자체가 어려운 사건, 투자 사기 같은 경우, 코인 사기 같은 경우, 리딩 사기 같은 경우 용어 자체가 어려운 사건들은요, 경찰관한테요 얘기하시고요, 경찰이 이해했는지 보셔야 돼요. 그래서 경찰관이 이해했다, 다 쳤다, 그런 다음에 저를 쳐다보면서 예, 그 다음은요? 라고 물어보면 그거에 또 설명을 하고, 경찰관이 이해 못한 것 같으면요 한 번 더 설명하고 덜 설명하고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특히나 가장 기본적인 용어조차들, 이게 일반적으로 우리 사이에서는 많이 사용하는 용어인데 경찰관한테는 그게 굉장히 생소한 용어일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요, 그 용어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까지 설명을 하면서 경찰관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그래야 경찰관들이 조사가 끝난 다음에 아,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지금 이런 말을 한 거구나, 이런 피해를 입었구나, 이런 억울한 점이 있구나, 충분히 설득이 돼가지고 사건을 충실히 수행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변호사님, 제가 다 설명한 거거든요. 제가 다 증거 제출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거면요, 이건 너무나 편파적인 수사 아닙니까? 예, 그럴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에는요, 경찰관한테 충실하게 설명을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혹은 사건과 관련이 없는 것들에 너무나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경찰관 입장에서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지 모르고 경찰관이 사건에 대해서 전부나 숙지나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로 사건을 처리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경찰 조사 받으러 가셔가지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은 억울한 상황에 놓이시지 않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